팀의 미드가 빡하면 미드 플리즈 하냐고? 하지. 트페가 존나 안전한 캐릭터인 게 우리 팀 원딜이 못해도 좀 어느 정도 사람 새끼로 만들어줘, 알아서 한타 때. 왜냐면은 그 트페 골드카드가 뭐 실제적인 효과도 있겠지만 이게 시각적인 효과가 되게 크거든? 골드카드 딱 박히면 저거 때려라! 이게 존나 크거든? 그리고 뭐 일단 골드카드 맞은 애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니까 원딜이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그냥 걔를 때리지. 그리고 궁 들고 있으면 라인전대 터지는 것도 잘 막아주고. 아니, 아우렐리온 솔은 거의 캐릭터가 안 좋아, 그냥 솔은. 탈리아는 좋지. 탈리아는 어떻게 보면 상위호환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아니 그리고 트페 상위호환이 어딨어 솔직히. 트페 같은 스킬 세트 가진. 근데 그 쓰레기 챔피언들을 분류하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게 그거야. 어, 뭐하지? 트페, 트페 세 판 연속하면 좀 질리는데. 근데 선픽해야 되네. 선픽해야 되는데 제드가 살아있어가지고 카사딘하기 좀 그렇고. 그냥 해야겠다.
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.
그래, 하던 말씀 계속 드리자면은, 쓰레기 챔피언을 판단할 때 이제 엄청 중요한 게 작용하는 부분이, 그래서 왜 아우렐리온 솔이 쓰레기냐? 이게 캐릭터가 상대의 실력에 따라 완전 그 성능이 달라지는 챔피언들이 있거든? 그런 챔피언들이 보통 쓰레기야. 그러니까 아우렐리온 솔도 딱 보면은 뭐 아우렐리온 솔 쓸만하지 그냥. 근데 이제 아우렐리온 솔로 한 챌린저 십 등까지 올라갔다고 생각해봐. 그럼 거기서부터 진짜 못 올린다니까? 왜냐면 상대 미드가 이제 솔한테 라인전을 절대 안 줘주거든. 솔이라는 게 진짜 어중간하게, 어중간하게 거리 조절하는 애들이나 먹히는 거지. 잘하는, 잘하는 사람 대 잘하는 사람 붙으면은 무조건 솔이 불리한 입장이야, 스킬 자체가. 챌린저 십 등이나 챌린저 백 등이랑 만나는 거 똑같지 않냐고? 전혀 다른데?
트페 선픽했을 때 진짜 제일 싫은 거 두 마리.
좋은데.
블라디랑 판테온. 또 판테온이 더 싫긴 해.
소환사의 환영합니다.
근데 블라디도 존나 싫어. 이게. 아, 카사딘도 트페로 진짜 힘들지.
다 돼야지.
오히려 사람들이 좀 생각하는 제드 피즈 이런 게 라인전이 더 쉽다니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정통, 정통 메이지들이 오히려 제대로 하면 더 힘든 편이고.
오늘은 운이 좋군.
특히 제드 같은 거는, 제드가 진짜 트페로 상대하기 편하지. 초반에. 인장 삼 포션, 주문력 사십일. 주문력 실화인가요?
다 자기 운이야.
존나 무섭네. 이거 한번 빨리면 에너지 몇 달아?
난 독보적이라고.
이게 그거잖아. 그 죽창 블라디. 우와.
어린.
개 씹어지네요. 이거 중국에 이거 하는 애 있거든? 진짜 걔한테 존나 많이 죽었는데. 이 딜 진짜 말도 안 되더라? 진짜 걔한테만 솔로킬 한, 솔로킬 한 열 번 따해봤거든요? 이게 조개를 사도 안 막아지던데, 그냥? 라인전도 존나 개헬이고?
바쁘다, 바빠. 해줄.
아, 얘들 존나 시끄럽네. 와, 이거 봐봐.